여러분, 주님께 맡기라고 오늘 찬송을 하는데, 여러분 자녀를 키워보면 이 말이 얼마나 절절한지 알아요. 여러분 어릴 때는 다 아름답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 맡겨지는, 물론 어릴 적부터도 아프고 좀 힘든 자녀들을 둔 분들은 맡겨야 돼요. 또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 과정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철저히 깨달아줘서 정말 주님께 맡기세요. 오늘 어린이 주일이에요. 보통 우리가 자녀들에 대한 양육의 말씀, 훈계하는 거, 또 사랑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어린이 주일에 많이 묵상하고, 또 어린이들의, 우리 자녀들에 대한 축복의 그런 모습들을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눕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조금 달라요. 결국은요, 어떤 것도 소용없더라고요. 그들 안에 예수가 거해야만이 이게 해답이었어요. 정말 예수가 거하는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모든 거예요. 정말 예수님이 그들 안에 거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예수님 말씀이셨는데 육신돼서 우리 안에 거하셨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 내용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거하심에. 단순히 말로만이 아니라 같이 걸으시고, 같이 주무시고, 같이 식사하시고, 같이 대화를 나누시고, 울고 힘들어하면 만져주시고, 병들 때 기도해 주시고, 친히 거하였었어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니까 어떻게 바꿔졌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여러분, 영광을 보는 삶을 살았어요. 영광의 그 삶을 여러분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살았어요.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는 삶이 됐어요. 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정말 그 진리가, 그 말씀이 얼마나 그 예수님 안에서 충만하게 이루어져 있는 것인지를 우리가 목도하게 됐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때려도 안 되고요, 혼내켜도 안 되고요, 여러분들 쫓아내도 안 되더라고요. 철저하게.
그러면서 깨달은 게 정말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셔서 우리 같은 사람이 이렇게 어두운 곳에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만들어내시고, 우리같이 무지하고 우리같이 거칠고 우리같이 사납고 우리같이 철저히 목이 곧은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체험하게 만들어낸 것처럼 정말 주님이 거하여 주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맡겨드리라고 그랬는데 안심하세요. 자녀들 안에 지금 현재 그 연약한 모습만 보지 마시고 여러분 그것을 감사로 올리세요. 하나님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랬잖아요. 감사로 올리세요. 맡겨드리세요. 그 모든 연약함 속에 여러분이 근심되는, 여러분 자녀들을 향해서 부모님들은 다 근심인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아프기만 하면, 아픈 자녀들을 둔 사람들은 아프지만 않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막 그것이 그렇게 간절한 소원이 돼. 또 어떤 어떤 연약함을 갖고 있는 자녀를 보면 이것만 안 하면 살겠다. 진짜 뭐가 아쉽냐 막 그러면 좋지. 또 집 나간 자식을 둔 부모는 집만 붙어 있으면 됐지 뭐가 그렇게 걱정이냐 또 막 그렇게 이야기하고, 내가 갖고 있는 그 짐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커요. 우리는 건강만 하면 다 기뻐할 것 같은데 건강하면 너는 왜 공부를 이렇게 못하냐. 근데 공부를 잘하면 너 그런 자 같은데 너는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냐. 또 그 말을 또 잘 들으면 되겠는데 너는 왜 이렇게 세상에서 못 뛰어나냐. 다 끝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내 자녀에 갖고 있는 내 감사의 조건을 지금 빨리 찾으셔야 돼요. 여러분, 건강하잖아요. 힘 있잖아요. 제가 어느 분에게도 그 얘기했는데 진짜 어떤 분이 저에게 상담을 했고 절절한 얘기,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부모님이 하신 말씀인데, 뇌성마비 장애인이라도요 아기를 낳다 그거 하기만 하면요 자기는 세상에 여한이 없겠대. 나 뒤로 까무라진 줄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뭔 문제에서 이런 자녀가 태어나고 하나님 내가 누구의 죄입니까? 왜 나한테 이런 자녀를 줬어요? 막 나한테만 왜 그래요? 막 뛰어도 안 되고 울어도 안 되고. 저는 장애인 부모님들을 섬겨본 적이 없어요. 유성수 어머님이 그 말씀을 저에게 했다니까요. 태어났는데 아기가 뇌성마비들이에요. 아들이.
울어도 안 되고 뛰어도 안 되고 어떻게 할 수가 없더래요. 얘를 어떻게 그렇게 태어난 버린 아기를 어떻게 바꿔버릴 수도 없고 자기가 어떻게 어떤 방법을 써도 할 수 없었다는 그 절절한 눈물의 이야기를 저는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내가 살아있을 때 저 아이, 저 사람. 그러면서 그렇게 애달아봤던 그 이야기를 저는 들어서 그게 사는 게 어떤 건지를 알아요. 그런데 그 이분이 말이에요. 용감하게 나는 그런 애기라도 한번 낳아보고 싶다. 장애인 애기라도. 그런 자녀를 줬다는데 뭐가 문제냐는 거예요. 우리 보고요. 저한테요. 말을 안 듣고 좀 모르고 자녀를 낳았다는 것만 해도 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거냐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같은 뭐예요? 무자식이 상팔자다. <laughs> 우리는 그렇게 하는데 아 이거 정말. 그러면서 제가 깨달아요. 있다는 것만도 감사한 줄 알아라 이 사람들아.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아까 뭐 이 사람은 건강하니까 이 사람은 뭐 이러니까 집에 있으니까 어떠니까 감사하라 그 이유가 하나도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있다는 것으로 감사해라. 그런데 그 있다는 거에 여러분 우리가 엄청난 또 아픔이 있죠. 정말 또 해결해야 할 연약함들이 다 있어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 사람은 이래서 그러고 저 사람은 저래서 그러고 아무리 뛰어난 것 같아도 부모의 눈으로 볼 때는 다 문제가 있어요. 연약함이 있어요. 안 그러겠어요. 그런데요, 중요한 건 나도 그런 자녀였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완전해서 여기까지 온 줄 아세요? 여러분도 근심 걱정이었어요. 우리 도명 권사님 신텐 중고 나오신 분, 신텐 여고인가? <laughs> 신텐 여고. 나 여고 나왔어요. 중고 안 나오고요. 그래, 여고 나왔어요. 걱정 하나도 부모님한테 안 끼치고 그냥 아무 걱정 없이 여기까지 온 것 같으세요? 20살 때 결혼했어요. 이게 말 더 했지 더 이상 말 필요 없어요. <laughs> 아까 21살에 형규 났어요. 더 이상 여러분 그냥 말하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까지 권사됐어요. 그 사람이. 아이고 정말 그냥 내가 보면 볼수록 세상에 20살에 결혼했어요. 그게 그러면 여러분 다 답이 나오죠? 본인은 막 절대로 아니라고 막 쫓아다녀서 결혼했다고 하지만 뭐 그것이 그거지. 근데 여러분 나도 그랬어요. 나도 부모님한테 근심과 걱정이었어요. 나도 연약함이었어요. 근데 내가 여기까지 온 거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었어요.
나는 완전했냐고요. 막 나는 막 너는 누구 닮아서 그래. 근데 내가 속으로 그래. 다 똑같아. 안 그래요. 걔 죄가 내 죄예요. 왜 그래요? 걔 모습이 내 모습이더라고요. 여러분은 막 속으로 굉장히 막 분노하실지 모르는데 내가 왜 걔를 닮았다고 그래요? 막 그러면 걔가 그러면 누구에게 나왔는데? 여러분 누구를 닮았다고 그래요? 꼭 저 닮았어요? 여러분 아니에요. 여러분 닮았어요. 그냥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그 자녀들의 연약함을 보면서 그 자녀들을 통해서 여러분 나의 모습을 회개해야 되고, 여러분 정말 그 자녀들의 그 연약함을 여러분 막 정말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주님 안에서 맡겨드리세요. 주님 손에 있기만 하면요, 나를 만들어내셨던 주님, 나를 여기까지 오게 하셨던 주님, 하나님이 그들도 만들어요. 자녀들이 저는 저기 맨날 그 말하는데 12번도 더 변해. 절대로 낙심하지 마세요. 어떻게 저 애가 사람 될까 했던 애기가요, 내가 제일 큰 자랑거리가 되는 아이가 되더라니까. 어떻게 저 아이가 정말로 하나님 영광을 될까 했던 그 아이가 나의 가장 큰 의지가 되는 자녀가 되더라고요. 우리 그 자녀들을 이렇게 성장하는 걸 보면서 어떻게 저 연약한 자가 어떻게 그럴까, 그래도 그 아이가 제일로 많은 일을 하게 되는 자녀가 바꿔지더라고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이 그래서 거하시리라. 이거 누가 그렇게 해요? 주님이 만드셔서. 여러분 주님이 그렇게 거하셔서 그 능력을 드러내세요. 주님이 거하셔서. 어디까지 여러분 거하신다는 게 그러면 뭘까? 여러분 예레미야 31장 33절 예레미야를 보면 제가 이번에 한 주간 기도원에 있으면서 예레미야를 1장부터 33장까지 정리를 좀 하고 왔는데 목회서신에 기록을 하려고 예레미야를 보면서 다시금 무익한 것으로 바꾼 자들, 하나님을 신 아닌 걸로 바꾼 자들, 이것 내가 뭔 잘못이 있어서 너희가 나를 버렸어. 하나님의 처절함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죄된 것에 대해서 예레미야처럼 철저했을까? 다른 어떤 선지자보다도요, 예레미야는 그냥 구구절절이 너는 절대로 변화되지 못할 것들, 너희 스스로 절대로 사람 못 될 것들, 그 말이에요. 저것이 사람 될까? 너희들로 절대로 사람 못 될 것들, 그게 예레미야의 하고 싶은 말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 못 될 것들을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흑인이 어떻게 흰색이 되래, 그리고 어떻게 그 표범이 얼룩을 없애? 그것처럼 너희가 사람 못 될 것들이야. 그렇게 온전하지 못할 것들이야. 그렇게 예레미야 하면서 터지는 웅덩이를 그렇게 찾고 다니고, 꼭 하는 짓거리마다, 우리 전라도 말이에요, 하는 짓거리들마다, 우리가 짓거리라고 그러잖아요. 저 하는 짓거리들마다 그냥 정말로 사람 같지 않는 짓거리 일들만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예레미야는 그것을 그냥 절절하게 막 그렇게 쓴 거예요. 사람 못 될 것들, 너희가 변화될 것 같으냐? 막 그러면서 막 그렇게 분노하는 그런 것들이 막 많이 나와요. 근데 그 속에서요, 세상에 하나님은요, 야, 그걸로 끝인 줄 아니야. 너희 사람 못 될 것들 그러면서 혼내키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요 계획이 있으셨더라고요. 어떤 계획? 여러분 예레미야 32장 33절 1102쪽입니다. 시작. 맺을 언약이에요. 여러분 지금 보여지는 모습을 붙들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붙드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세요. 여러분의 추측과 생각을 붙들지 말아요. 하나님과 나의 집과 맺을 약속을 붙드셔야 돼요. 지금 근심과 걱정이 있고 아니면 또 자녀들 향해서 감사하는 그 마음이 있는 모든 분들이요, 여러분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시작. 또 곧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거하신다는 게 뭘까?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둘 것이다. 여러분 말씀이 그들 안에 사라지도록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말씀을 잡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그들 삼으시고 내 백성이 되게 하고, 여러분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이 능력, 이게 거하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그들의 속에 하나님의 법을 두고 그들의 마음에 그것을 일기장을 쓰듯이 쓰겠다는 거예요. 반드시 돌아오게 해요. 내가 돌아왔고 내가 사람 됐잖아요. 그러면 주님도 아셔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죠. 내가 겪었던 과정을 안 겪고 순하게, 내가 그렇게 겪었던 일을 안 겪고 이 아이는 평안하게. 그래서 부모님도 애달차잖아요. 그래서 그래요. 예레미야 32장 39절에서 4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에 대해서 그럼 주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어떻게 거하시는가? 시작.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 복을 주려고 하는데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의 마음과 정성이 다해졌는데 어떻게 그 아이가 망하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마음과 정성이 그 아이들에게 들어가요. 내가 하는 정성과 그 모든 마음이 아니라 내 아이가 그렇게 세워지도록. 정말 여러분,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귀를 주어 자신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게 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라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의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여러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주고 기록해 주시겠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이 이 땅에 심으래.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하나님이 그들을 복 주고 싶은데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섬기는 사람까지 다 만들어내고 또 만들어진 것 때문에 내가 또 복을 주겠다. 철저히 하나님이 다 해버리겠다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이 일을 해? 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리고 거기에 합당한 복도 내시겠다는 거예요. 복을 주리라 해요. 여러분, 어떻게 그러면 이 복을 받는 자는 그럼 어떻게 되냐? 시편 34편 9절에서 11절. 복을 주되 그런데 어떻게 복을 이들이 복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 여러분에게도 해당돼요. 꼭 자녀들에게 나와서 자녀들에게 말씀이 해당되지 않는다 아니라 자녀들은 또 여러분들에게 붙은 말씀으로 붙으시면 돼요. 시편 34편 9절에서 11절 시작. 제가 말씀드렸죠. 세상에서는 건강하면도 이게 문제고 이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근심 걱정이다. 그런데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는 복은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세요. 여러분, 그렇게 만들어 가겠다는 거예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모든 부모 여러분들이요, 자녀들을 위한 이 언약의 축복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자녀분들이요, 이 언약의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아멘하여 그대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게 하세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로 만들어졌을 때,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자가 되었을 때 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만들어내는 일까지도 주님이 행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 수가 없었다니까요. 그런데 주님이 친히 이것을 만들어내셔서 이 일을 누리게 하시고 또 이 복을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부모 여러분들이요, 이 땅에 있는 모든 부모 여러분들이요, 주님도 알아요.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지, 그리고 내 자녀들의 모든 연약함도 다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그 자녀를 맡기신 것은요, 나는 능력이 없고 나는 감당할 수 없는데 왜 이런 자식이 나한테 와서, 나는 이런 자식 원하지도 않는데 왜 나한테 이런 자식을 줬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마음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 자녀를 통해서 나를 만들기도 하지만 여러분, 나를 통해서도 그 자녀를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도 나도 세워가요. 하나님이 나에게 고통하고 슬프라고 그 자녀 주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성시교도 간 거, 여러분 자녀들은 우리에게 정말 분깃으로 주고 상급으로 주셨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그렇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힘을 주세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여러분이 많은 기도를 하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자녀의 기도가 그렇게 쌓아진 걸 통해서 하나님은 그 자녀를 통해서 더 놀라운 역사와 영광을 받으시려고 그 기도가 필요해서 그 기도를 더 쌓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뭔 죄가 있어서 내가 나는 이런 자식이 아니고 저런 쪽이면 됐으면 좋겠다 막 그런데 부러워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 내가 보니까요, 그 자녀가 더 크게 효도하더라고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 자녀가요, 더 나에게 내 공을 알고 의뢰를 알고 오히려 아무 흥도 않고 그랬던 자식은 지가 잘나서 되는 줄 알고 여러분 머리 빳빳하게 세우면서 어머니 아버지 돌아보지도 않고 오히려 못해준 것만은 탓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자녀는 내가 얼마나 부족했는가를 알고 얼마나 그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부모님을 위해서 감사하면서 섬기려고 하는 지극한 마음이 그들에게 일어날 수도 있어요. 저는 살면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떤 게 옳은 것인지를 아직은 모르겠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이 하실지 모르니까 지금 자녀들을 향해서 마음이 아프고 여러분 자녀들을 향해서도 근심하는 많은 부모님 여러분들이요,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게 그걸 감당할 수 있게 하시겠다니까. 하나님 나에게 맡기셨을 때는 그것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뭔가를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를 기도하게 하든, 그 자녀를 내 것으로 여기면은요, 내가 막 하고 조금만 되면 막 난리를 치면서 자랑하고 조금만 못 오면 애기를 잡들이고 죽이려고 그러고 그렇게 돼요. 내가 하려고 하면 맡기세요. 그거요, 여러분 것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이 땅에 나는 부모이기도 하지만 보모일 뿐이야. 천한 청지기처럼 맡겨서 하나님이 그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온전하게 이루는데 내가 섬기는 그런 존재예요. 그러면요, 그 자녀가 나에게 고맙다고 갚아요? 절대로 안 갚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갚아요. 네가 내 자녀를, 네가 내 새끼를, 내 하나님의 사람을 네가 그렇게 열심히 돈도 들여서 네가 정성을 다하고 정말 말할 수 없는 그 사랑으로 네가 그렇게 했지. 그 갚음도 하나님께 와요. 자녀들을 통해서 오든 누구에서 오든 하나님이 그렇게 갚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붙드세요. 괜히 그 자녀의 모습을 붙들지 말고 저런 싸가지 없는 거 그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나도 그런 사람이었고, 여러분, 나도 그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 나를 이렇게 세웠고, 여러분 또 그 자녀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또 나에게 그렇게 받게 하실 게 있으세요. 걱정하지 말아요. 그냥 나는 나의 몫만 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갚으실 것을 바라보고 나의 몫만 하세요. 그리고 우리 자녀분 여러분들이요, 오늘 이 자리에 다 앉아 계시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을 향한 그 부모님의 헌신과 사랑이 정말 얼마나 큰 것인지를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을 원하는 부모님의 소원들은 딱 한 가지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 그 믿음의 후손으로 아름답게 자라는 거. 정말 이것을 꼭 이것을 붙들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이제 정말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자녀들을 책임져 가도록 기도해야 되냐, 이거 꼭 찾으셔야 돼요. 요한복음 16장 13절, 거하신다는 게 어떤 모습으로 아까 말씀을 주셔서 법을 주시고 그들에게 또 그 경외함을 여러분 그들에게 또 주셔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게 하겠다고 하는데, 거하신다는 게 어떻게 되는 건가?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주님이 거하신다는 게 뭔가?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거하신다는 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진리의 성령님으로 오셔서 그들에게 합당한 거로 다 인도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막 가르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가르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리의 성령님에게 그들을 맡기셔야 돼요. 그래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여러분, 모든 걸 그들에게 필요한 대로 다 알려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성령님, 거하신다는 게 이 진리의 성령님이 그들을 인도하시는 삶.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17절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거룩하게 정말 그들을 거룩한 자들로 만들어내시는 이 능력을 이 성령님을 통해서 누려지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린이 주일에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얼마나 이 자녀들이 있는 것이 감사한가. 여러분 있잖아요. 있어서 저렇게 찬양도 하고 예배도 같이 드리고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 여러분, 우리가 있는 것을 감사하면서 또 그 연약함이나 그 모든 것 속에서도 하나님이 거하시도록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거하신다는 게 뭐라고요? 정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그들에게 새겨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도록, 또 진리의 성령님이 직접 오셔서 그 모든 걸 인도하여 가시는, 여러분 이 거하시리라, 정말 주님이 거하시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굳건하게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성령님을 믿어드리세요. 지금 현재 자녀들의 모습을 믿지 말고요. 그들을 깨닫게 하고 이렇게 만들어 갈 거야. 진리의 성령님의 행하심을 믿어드리세요. 세상을 이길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믿음을 가지세요. 그 자녀들 향한 믿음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셔서 그 믿음으로 이 자녀들의 그 모든 것들이 이렇게 복되게 세워지도록. 저거 사람 안 돼. 사람 돼요. 여러분 그게 예레미야더라니까요. 저거 못 돼. 저거 뭐 가능 없어. 근데 하나님이 아니 그러나 내가 그들의 하나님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를 경외하는 자가 되어서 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들과 그들의 후손까지도 하나님 이렇게 만들어내고 부족함이 없도록 복을 내려 받는 자들로 하나님을 찾게 또 찾게 하시겠다고 하신 이 말씀의 언약이 모든 우리 자녀들에게 이루어지는 복된 여러분의 가정에 자녀들의 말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2022년 우리 자녀들에게 주신 어린이날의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집에 주신 우리 가정과 맺는 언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재 자녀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다 할지라도 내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붙듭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의 법을 친히 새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을 친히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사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그 성령님이 친히 인도하심을 그대로 누려짐 받는 하나님 거하시는 자녀들의 삶이 되도록 위하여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과 다 자녀들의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